가자 가자. 아. <laughs> 왜 줄 서 있는 거지?
경기 시작이 코앞팀도 안 들어가고 있는 게 말이 안 되잖아.
그러니까 이미 다 들어갔어야 되는. 좋아. 하나 더 넣으면 돼. 인천. 외쳐보자 부르자. 사랑 그리고 유나이티드. 너의 두 팔을 들어줘. 인천은 강하다. 랄라랄라라 속을 헤쳐나가자. 꿈을 꾸자. 와, 오프사이드.
다 공격거리야. 5대5 경합에서 이긴 적이 없어. 미드필더가 내려와야 이길만 하고 수비랑 상대 지금 9번이 베스트거든. 9번이랑 몸싸움 붙어서 이긴 적이 한 번도 없어. 오늘 9번 못 막으면 어떻게 될지 몰라. 이렇게 골 넣어도 분위기 좋은데 9번 못 막으면 바로 디딤발이랑 공이랑 너무 멀었어.
아, 자세가 안 나왔구나.
아, 자세가 안 나왔어.
예! 예!
이게 확실히 잔디가 훨씬 좋으니까 원터치 패스가 나오는 거야.
뭐가 좋으니까?
잔디가 확실히 좋으니까 패스가 쫙 빨리는 거야.
아, 잔디가 좋으니까.
이렇게 패스 넣을 수 있는데 인천에서 다 홈인데도 안 나오는 이유가 잔디가 안 좋아서야.
아, 아.
여기가 잔디가 훨씬 좋아, 인천보다. 그러니까 패스가 저렇게 나오는 거야.
재밌겠다. 그럼 하는 날, 이 판.
그렇지. 원래 잔디가 안 좋을수록 좋은, 원래 6대4, 7대3 정도 되는 퀄리티여도 잔디가 안 좋으면 떨어져. 좋은 팀이 떨어지고 안 좋은 팀이 좀 올라가. 아니야, 키가 올라가.
오! 그거사!
아,
아하.
야, 대현아 진짜 빠르다.
진짜. 저기서, 저 끝에서 여기까지 뛰어왔어.
진짜 빠르다. 공 달고 여기까지 이렇게 오는 게 쉬운 게 아니야.
그치, 맞아. 와, 저기까지 뛰었어. 점프가 거의 사람 키만큼 뛰었는데.
드디어 이겼다. 뭐해, 뭐해?
아, 왜 나와? 아, 나 진짜 철렁했네. 집중! 오호! 유나이티드! 유나이티드! 아이고, 네. 유나이티드! 아니, 왜 멈칫 머뭇거리지 마! 빨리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아, 뭐해?
아, 저거는 제가 잘못 차서 못 한 거지. 만약에 제가 잘 쳤으면 우리가 먹히는 거일 수도 있었어.
먹혔어, 방금.
아. 오! 야, 완전 깠는디?
아니 나도 모른다. 위에 와, 내 노래하리.
됐어, 됐어,
다 함께 부천!
인천! 인천! 아, 아파.
KBS와 함께 부천을 외쳐주세요.
인천! 노를 저어 바다로 가자. 바닷속을 헤쳐나가자.
끝까지 우리 선수들과 함께 그라운드의 멋진 함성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적극적이야. 고인물.
팬 여러분께.
시켜, 시켜. 누가 자.
이어서 1부 순서 팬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예상한 내용에서 우리 선수들 따뜻한 박수로, 격려의 박수로 힘낼 수 있도록
안 켜져? 아, 하지 마.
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 땅에서 이 땅에서 제일.
오늘 역시도 12번째 선수가